이민 정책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의 단계가 아닙니다. 이민 정책을 잘하느냐 못하느냐의 단계입니다. 왜냐하면 이 정책은 한 번도 가본 길이 없습니다. 다른 나라에 있는 정책도 아닙니다. 현장에서 듣고 싶어서입니다. 얼마나 되셨어요?
아니. 10년 됐습니다.
와, 근데 지금 자격은 어떻게 되세요?
E74.
E74. 근데 E74를 옛날에 받으신 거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때 아마 1,000명 아래였을걸요? 뽑힌 TO가? 그죠? 지금은 35,000이 됐으니까 그때보다 한 35배 늘었어요. 대단하십니다. 잘해주시죠. 예. 제가 대구에서의 일정이 조금 늦게 끝나서 많이 기다리게 해드려서 대단히 죄송스럽습니다. 우리나라가 대단히 매력적인 나라임에 분명합니다. 제가 해외에 나가보면 느끼거든요. 반면에 출산율 0.7%의 나라고 결국 외국 인력 없이 돌아가지 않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민 정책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의 단계가 아닙니다. 이민 정책을 잘하느냐 못하느냐의 단계입니다. 저희가 출입국 이민관리청을 만들더라도 거기에 담길 수 있는 어떤 그 내용들은 앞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얘기해 나갈 겁니다. 우리 정부의 출입국 이민에 대한 정책의 철학은 하나입니다. 국익과 국민의 이익입니다. 제가 하려는 이민 정책이라는 것은 마구 받아들이겠다는 취지 아닙니다. 푼네임 씨처럼, 자나카 씨처럼 대한민국에 기여할 만한 자세와 역량이 있는 분만 받아들이겠다는 취지입니다. 지금 저희가 만든 제도는 원래 E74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게 지난 정부까지는 1,000명 단위였죠. 우리는 올해 이것을 35,000명으로 30배 늘렸습니다. 1,000명 단위였으면 그거는 바라볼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었어요. 30배를 늘리면서 E9으로 들어온 분들 중에서 우리 자나카 씨처럼 대한민국을 잘 적응하고 대한민국의 기업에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그것을 대한민국 기업으로부터 인증받은 분에 대해서는 E74로 승격시켜주겠다는 겁니다. E9은 가족을 초청할 수 없습니다. 9년이 지나면 무조건 돌아가야 됩니다. E74가 되면 사실상 어떤 큰 문제를 일으키거나 이런 상황이 아니라면 한국에서 계속 근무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서 가족을 초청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의 근무 태도와 연결시키겠다는 것이 우리의 제도의 취지였습니다. 이 35,000원 저희는 마구 주겠다는 게 아닙니다. 추천해 주시고 인증해 주시는 분들에 대해서만 드릴 겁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저희가 시작한 이 새로운 계단식 인센티브 시스템이 과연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과연 제가 생각하는 맞는 방향인지 현장에서 듣고 싶었고, 둘째는 저희가 이 점수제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부족한 점이 있는지를 현장에서 듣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정책은 한 번도 가본 길이 없습니다. 다른 나라에 있는 정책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장에서의 어떤 반응이라든가 현장에서의 지적이 대단히 중요하고 저희가 틀린 부분이라든가 잘못 가는 부분이 있다면 그때그때 반영할 겁니다.
유학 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유학 오는 사람들 중에서 국내에 그 취업이나 이런 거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도 상당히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사람들도 이런 기회를 준다면 도움이 좀 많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젊은 사람 입장에서는 아니 왜 너네들은 3D 안 가? 그거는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고요. 그분들 입장에서의 어떤 불안감을 달래주는 정책이라고. 그렇다면 그런 문제를 무한정으로 풀었을 경우에는 그분들의 젊은 분들의 일자리가 침해될 수 있습니다. 그 점을 좀 중용을 택해야 한다는 걸 보고, 그러니까 저희 정책은 국민들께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무조건 풀겠다는 게 전혀 아닙니다. 조선업이라든가 이런 쪽에 외국인 근로자들의 취업을 굉장히 풀고 있지 않습니까? 근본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직역에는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원래 국민들이 잘 안 가십니다. 그러니까 그쪽은 지금 좀 풀더라도 대한민국의 젊은 청년들에게 피해가 크지 않을 거라는 판단 때문입니다. 만약에 어느 정도 이 외국인 정책을 했는데 그게 대한민국 청년이라든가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일자리를 침해한, 저는 그건 단호하게 막을 겁니다. 그 원칙을 가지고 유연하게 대응한다는 것이고, 지금 시그너스 전공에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오려고 합니까? 많이 있습니까?
많지 않습니다.
우리 풋냄 씨나 자나카 씨 같은 분이 없어서 시그너스 전공이 돌아갑니까?
안 됩니다.
한국인들이 우리 외국인 근로자분들에게 더 친절하고 더 잘 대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필요하고, 그리고 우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 동료분들한테 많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한국어를 열심히 배워달라는 것. 그게 우리를 위한 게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한 것이거든요.
가장 큰 고민거리가 이제 숙소 문제입니다. 그렇죠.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도 기숙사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기숙사 거의 이제 풀로 다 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비용적인 <clears throat> 부분이 좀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거든요.
이게 외국인 노동자, 근로자들을 위한 숙소 제공 같은 경우는 저는 지자체나 저희 중앙정부가 서로 같이 합심을 하면 갈 수 있는 부분이 저는 있다고 충분히 생각합니다.
저희가 우리 관내 기업들의 청년 근로자 기숙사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까지는 그게 외국인을 배제를 했었는데 저희가 뭐 전부 다 해드릴 수는 없지만 거기 외국인 배제하는 걸 바꿔서 저희가 일부라도 예, 그 좀 바꿔서 저희가 내년부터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네요. 좋네요.
오늘 제가 돌아간 이후라도 저희에게 잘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혹시 탄핵이 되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제가 이걸 계속 열심히 챙기겠습니다. 선생님 혹시 뭐, 예, 한국 사람 다 되신 것 같아요. 한국 분들은 이렇게 회의에 오시면 다 말씀을 안 하십니다. <laughs> 많이 되신 것 같고요.